하위. 오늘은 국비교육의 어떤 삶을 살고 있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이고 어제 12시쯤 잤는데 4시 반에 깨고 5시에 깨고 이래서 그냥 안 자느니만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설거지만 후딱 하고 샤워하고 좀 치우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7시 54분 이고 제 연구실 오피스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게 스탠딩 데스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가지고 전동식으로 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오래 앉아 있으면 허리 아플 수 있으니까 허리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서서 공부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실상은 올리기 귀찮아서 혹은 쓰는 걸 까먹어서 잘 안 쓰고 있긴 합니다. 타이머를 맞춰놓고 20분마다 한 번씩 앉았다 섰다 하면서 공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스탠딩 데스크 같은 경우에는 카멜 마운트에 PSWE 잘 모르겠는데 여기다 모니터 arm을 설치하려 했는데 이게 15kg밖에 안 돼가지고 모니터 arm은 이 오른쪽에 따로 설치를 하고, 그리고 키보드는 엔데버 접점 35g, 키아비 35g, 이건 마우스, 그리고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얘를 샀거든요. 얘는 이제 피벗 기능이 돼가지고 높낮이 조절도 되고 이렇게 피벗, 에이씨, 왜 안 돼? 아무튼 잘 됩니다. 아무튼 세로 직캠 볼 때 좋거든요. 세로 직캠도 한번 보고 코딩할 때도 써봤는데 별로 그렇게 큰 효용이 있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냥 얘가 눈이 좀 더 편한 것 같아가지고 얘를 주 모니터로 그냥 돌리고 얘는 보조 모니터로 쓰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벤큐가 좀 더 눈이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8시네요. 10시부터 실시간 강의가 주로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2시간 정도 남는데 1시간 밥 먹는다 치고 이 1시간은 그냥 개인 공부하면 되겠죠. 저는 이거를 좀 시청을 좀 하고 그 다음에 10시쯤에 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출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QR로 체크인을 해줘야 됩니다. 체크아웃이랑. 좀 체크인 좀. 밖에 동생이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자체 강의 플랫폼에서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지도학습을 오늘부터 이제 진행하면서
네, 이제 10시가 돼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그 지난
네, 중간에 뭐 인터넷 이슈가 있긴 했는데 이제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저는 또 점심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수업은 되게 빨리 끝나요. 10시부터 12시, 빠르면 11시 50분쯤에 끝나니까 1시간 50분? 그래서 저는 점심 먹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1시에 다시 시작하니까 그때 뵐게요. 네, 이제 시간이 12시 57분이 돼서 또 이제 오후 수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는데 이 엘리스 플랫폼 자체에 실시간 강의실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수업을 듣습니다. 안에서 학생들도 화면 공유나 마이크를 켤 수가 있고, 네, 뭐 그렇습니다. 물론 주로 거의 칠 일은 없습니다. 네. 화이팅!
속성, 즉 1,1, 2,2, 3,3, 2,3과 같이 각각의 X 데이터들은 이 두 개의 속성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교육은 끝났고, 이렇게 일주일에 이런 식으로 라이브 강의가 진행되는 게 일주일에 2번, 보통 월요일이랑 수요일 이렇게 하는데, 코치님들이 아무래도 현직에 계신 분들이라서 화요일, 목요일 할 때도 있고 수금이 될 때도 있고 다양했습니다. 어지간해서는 월수를 맞춰주시라고 하시고 총 5일 중에 이틀을 이렇게 집체교육을 했죠, 실시간으로. 다음에 나머지 3일은 엘리스 플랫폼에 있는 온라인 강의를 커리큘럼에 맞춰서 제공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틀은 실시간 강의, 3일은 엘리스 커리큘럼에 맞춘 엘리스 교육 프로그램, 교육 강의를 제공을 해주고, 이 3일 중에 거의 90%는 금요일에, 99%는 금요일에 주간 테스트가 있어요. 주간 테스트 때는 그 주에 강의에 나왔던 연습 문제들이 나올 때도 있고, 아니면은 응용해서 새로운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정 점수를 못 넘기면은 복습 과목을 수강하고 재시험을 봐야 되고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주 5일간의 엘리스 교육이 끝나고, 이거를 phase가 총 3번 있었어요. 첫 번째가 프로그래밍 기초와 웹 개발, 두 번째가 데이터 분석, 세 번째가 지금 이렇게 인공지능을 하고 있고요.
아마 저는 엘리스 AI 트랙이지만 아마 다른 프로그램들도 다 이렇게 kdt 코리아 디지털 트레이닝 사업이면은 하루에 7시간씩 주 5일 교육을 할 거고요. 그 밖에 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겠죠. 엘리스 같은 경우에는 직무 소개 하거나 아니면 기업 소개 이런 것도 해주고 포트폴리오나 이력서 이런 강의 같은 것도 특강도 해주고요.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교육비도 공짜고, 저는 추가적으로 훈련장려금이라고 해서 이렇게 국비 훈련을 받을 때 어느 정도의 수익이 15만원 주 15시간 이상 일하지 않는 사람은 월마다 한 달 점심값 할 정도로 훈련장려금이라는 게 또 들어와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정말 똑똑해 보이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가끔 주눅들 때도 있는데 뭐 그냥저냥 할만합니다. 다음 주까지 교육을 또 듣고 그 뒤에는 또 웹 프로젝트가 다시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좀 저번에 웹 개발 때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미리 준비를 해놔서 다음 프로젝트 때는 그런 것들 좀 잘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번 엘리스가 7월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중간에 2학기가 개강을 했는데 제가 막학기여서 총 9학점을 듣습니다. 졸업 프로젝트 6학점이랑 또 뭐 빅데이터 관련된 거 3학점 듣는데, 일단 저는 9학점을 수강하고 있는데 9학점이랑 엘리스 AI 트랙이랑 같이 병행을 할 수가 있다. 할만한 것 같다. 그리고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 추가로 저는 주 2일 알바를 출근하고 있는데 그것까지 감안했을 때 아마 학점 한 12학점까지는 뭐 좀 빡세게 하면 15학점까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는 중간고사나 이런 걸 정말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평소에 과제도 과제는 잘합니다. 네, 중간고사 이런 거 시험을 대비를 잘 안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AI 이런 거 요즘에 국비교육 많잖아요. 이런 거 들으실 때 만약 학기가 남으셨더라도 내가 그렇게 학점이 많이 남은 게 아니라면은 해볼 만한 것 같다. 15학점까지면은 알바 안 한다는 가정하에 조금 할만한 것 같고, 아니 18학점도 뭐 불가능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또 이 엘리스 AI 트랙이나 국비교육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고, 네이버 API 활용한 웹크롤링 강의처럼 또 필요한 게 있으면은 제가 또 컨텐츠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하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컨텐츠를 준비하던가 답글을 꼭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윙.
고양이가 나가고 싶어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갈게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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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지금 밥 달라는 눈치인 것 같은데. 얼씨구? 아, 아!